김용남 변호사 연결해서요. 이 조국 사태 좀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김 변호사님, 저 이봉규 TV 생방 연결했습니다.
네네, 안녕하세요. 아, 생방 중이세요, 지금?
네, 생방 연결됐습니다. 김용남 변호사님이십니다.
예, 이렇게.
자, 법률가시니까 우리 일반 시민들은 열불나는데, 아니 뭡니까 이 영장 전담 판사, 이거 명재권인지 뭔지 이분이요.
네. 예.
아니 이게 누구는 영장을 치고 누구는 영장을 안 치는데 왜 조국 동생 영장을 안 치고 이거 뭐 조국 세 건은 다 기각시키는 겁니까? 뭡니까 이거 어떻게 봅니까?
사실은 명재권 판사가 그 자리에 지금 가 있는 것 자체가 사법농단입니다.
에? 그것도 무슨 소리세요?
그러니까 원래 서울중앙지방법원에는 영장 전담 판사가 3명 있었거든요.
예, 그렇죠.
예전부터 계속 3명이었어요.
예.
예. 그런데 작년에 뜬금없이 갑자기 한 명이 추가가 됐는데 그게 명재권 판사예요.
예.
그러니까 작년 8월쯤에 법관 정기 인사는 원래 매월 2월에 있거든요.
아. 예.
그래서 2월에 영장 전담 판사 3명이 갔는데 소위 얘기하는 양승태 전 대법원장이나 고영한 전 대법관 등
예. 박병대 전 대법관 등 예, 구속영장 다 했죠. 예.
관련해서 압수수색 영장이나 이런 게 자꾸 기각이 되니까 이게
네. 압수수색 영장 참. 예.
뜬금없이 법원 인사철도 아닌데 그냥 명재권 판사가 영장 전담으로 추가가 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 4명이 된 거거든요.
아하.
그러더니 갑자기 양승태 대법원장 구속영장도 명재권 판사가 발부하고 이런저런 영장을 막 발부를 해줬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 이 문재인 정권에 완전히 코드를 맞추고 있는 김명수 대법원장, 그리고 또 같은 우리법연구회 출신이면서 김명수 대법원장의 최측근인 민중기 서울중앙법원장으로부터 일종의 특명을 받고 온 판사다.
예. 네. 음.
이렇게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영장을 너무 잘 내줘서 이거 명재권 판사는 영장 보는 기준이 조금 다른 판사들하고 너무 다른 거 아니냐.
그래서 예.
이게 소위 인권 보장이나 범죄 성립 여부를 좀 면밀히 검토를 해서 영장 발부를 해야 되는데 너무 발부를 너무 잘해주는 거 아니냐 이런 평가가 있었는데 요번에 조국 관련된 수사와 관련해서는 구속영장은 전부 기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음. 아, 이번에는 <laughs> 삼성 바이오로직스 그 김태환 대표이사도 기각하고요. 하여튼
그건 좀 별건입니다만, 네.
예, 별건입니다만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더군다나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3년 동안 영장실질심사를 불출석한 피의자들에 대해서는 100% 영장을 발부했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유일한 예외가 조국의 동생 조권이 된 거죠.
예. 어허.
그리고 더군다나 이게 이제 교사 채용하면서 교사 한 명당 1억씩 해서 합계 2억 원의 뒷돈을 받았다는 건데, 교사 채용 대가로.
네. 네.
죄질도 아주 안 좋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그 돈 심부름한 두 사람은 이미 구속이 됐어요. 그러니까 그 교사 채용 대가 돈 심부름 하면서 뭐 한 5% 내지 10% 소위 수고비 받은 사람들.
브로커들이요. 네. 사실은 그 사람보다 돈 받은 사람이 더 죄질이 나쁜 거 아닙니까?
거기다가 당연하죠. 돈 받은 사람이 주범이죠.
예. 그렇죠.
거기는 이른바 종범이죠.
종범이죠. 브로커고. 예.
조권이 또 그 사람들한테는 야, 니들 좀 시끄러우니까 돈 줄 테니까 해외로 나가 있으라 그러고, 그 중에 한 명은 한 달 넘게 필리핀에 도망가 있다가 왔잖아요.
도피 자금까지 줬더라고요.
그러니까 범인 도피 교사를 한 거죠.
그렇죠.
법률적으로는.
돈까지 대주면서. 예.
거기다가 자기한테 구속영장이 청구되니까 내 갑자기 허리 디스크 수술을 받아야 돼서 법원에 한 2주 이상 출석 못하겠다. 그러면서 연기 신청을 냈는데 그거 가보니까 수술 날짜도 안 잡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완전 거짓말한 거죠.
그렇죠.
검찰과 법원에 거짓말한 건데, 이렇게 거짓말한 선수를 알아서 영장을 기각해 주니 법원 판사라는 사람이 이게 좀 뭐 어떠한 기준으로도 이거는 설명이 불가능합니다. 이 영장 기각은.
아, 그렇고. 이건 뭐 한 가지 설명밖에 없네요. 그냥 무조건 자기들은 대깨문이다. 조국 수호다.
요새는 나팔문이라는 용어도 많이 쓰던데,
나팔문은 뭡니까?
나라를 팔아먹어도 문재인을 지지한다 그래서.
아, <laughs> 야, 대단하다. 그 이해가 못하는 거고요. 또 하나 이해 못하는 거는 조국 부부에 대한 휴대전화, 이거 왜 영장을 수차례 기각시킵니다. 이거 휴대전화 압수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압수수색.
요새야 사실 수사의 기본이 휴대폰 압수죠.
휴대폰이잖아요. 예.
예, 뭐 휴대폰에 여러 가지 정보가 많이 담겨 있고, 지금 뭐 아마 조국도 그렇고 정경심도 그렇고 유심이고 뭐고 다 바꿔쳤을 거예요. 휴대폰도 바꿨을 가능성이 높고, 적어도 저번에 대정부 질문에서 답변하는 내용 보니까 조국은 유심칩은 이미 바꾼 것 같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런데 이게 가장 진작에 이루어졌어야 될 수사인데 이게 법원에서 압수수색영장을 계속 기각하는 바람에 아직까지 휴대폰 확보가 안 됐죠. 그러니까 이게 그만큼 이 문재인 정권 들어서 더 심해진 것 같은데 이게 지금 살아있는 권력에 대한 수사 방해가 여기저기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일부 또 어용 매체에서는 처음에는 조국과 정경심이 그 오촌 조카 사기꾼 조범동한테 당한 피해자다 뭐 이런 주장도 하더니 그거는 제가 바로 그때 아니 가해자하고 피해자 관계면 어떻게 똑같은 변호인이 양측을 다 변호하냐, 그게 입장이 동일한 공범이니까 가능하지.
네.
그래서 좀 수그러들었는데 또 유시민이라는 사람이 또 비슷한 주장을 하기 시작하고 또 유시민은 또 KBS에 대해서 시비를 걸어갖고 지금 KBS 난리가 났더라고요.
네. 네. 네, 그렇죠.
아까 점심때 출연하고 왔는데.
네. 네.
그러니까 그것도 있고 청와대 민주당에서 압력 넣고 또 법원에서 계속 수사 사실상 방해하는 영장 기각하고 또 이 문재인 정권 들어서 정말 이 권력 내부자에 대한 수사는 참 이런저런 수사 방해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구속영장 기각시키고 휴대폰 조국 부부의 핵심적인 휴대폰 압수수색도 기각시키고 이러면은 검찰로서 어떻게 보십니까?
네.
이게 제대로 된 수사로 결말을 딱 꼼짝없이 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어려워질 것 같습니까? 예상을 좀 해보시죠.
어려움이 있어도 이거 반드시 성공해야죠. 이거 잘못되면 뭐 이 사람들 안 그래도 지금 검찰 길들이기 하고 검찰의 힘을 빼려고 뭐 검경 수사권 조정도 패스트트랙 태워놓고 별짓 다 하고 있는데 이거 수사 잘못되면 대한민국에서 앞으로는 다시는 살아있는 권력에 대한 수사를 못 볼 겁니다.
예. 예. 아니, 근데 윤석열 경찰이 잘 하려고 그래도 이렇게 조직적으로 전체적으로 막 국민, 저, 뭐야, 좌파 국민들까지 나서서 방해를 하면 아무리 잘하려고 그래도 어려움에 봉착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네.
잘 할 수 있을까요?
근데 사실은 응원하는 합리적인 사고를 하는 대다수의 국민들은 또 검찰 편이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잘 할 수 있을 걸로 보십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결국에는 이제 그 정경심 그리고 조국에 대한 구속영장이 발부가 되는지가 핵심이죠, 사실은.
예. 근데 그거 어떻게 예상하시냐고요, 그거.
근데 오히려 어떻게 보면 조권에 대해서 아주 엉뚱하게 구속영장을 기각해 놓는 바람에 법원에서
네. 예.
지금 뭐 엄청나게 비난을 받고 있잖아요.
아, 국민들이 분노하고 있죠, 지금 아주.
그렇죠.
예.
뭐 제정신이냐부터 시작해갖고 뭐 이런저런 비난을 많이 받고 있는데, 아니 욕먹어도 싸죠, 사실은.
네. 예, 그렇죠.
그래서 글쎄요, 이제 좀 반성하는 기미가 있지 않을까요? 또 다른 판사들에겐 아, 저렇게 진짜 티나게 정권 편 들어서는 안 되겠다라는 일종의 타산지석이 되어준 효과도 있고 해서.
아, 정경심과 조국으로 갈 때는 구속영장이 발부될 수도 있을 것이다.
그렇죠.
아,
판사들도 뭐 바보가 아닌 한 해야 국민의 여론이나 이런 거를 좀 신경 써야 되지 않냐, 뭐 이런 그 마음이 생기지 않을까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그 김명수 대법원장 체제가 김명수가 이제 워낙에 이제 그 말하자면 어떻게 보면 notorious 악명 높은 우리 쪽으로 보면 그래서 그 영향력을 정치 판사인데 그 일선 판사들한테도 영향력을 미쳤다고 보시나요?
예. 정치 판사죠, 뭐. 예. 네.
어떻게 보시나요?
아, 그럼요. 대법원장인데.
그러니까 아
대법원장이 뭐 일선 판사에 대한 인사권을 다 쥐고 있는데요.
그게 깨름직해요. 그렇다면 영장 이 저 실질 심사하는 판사도 그렇고 거기에 다 이렇게 말하자면 줄 맞추기라고 그럴까 얼어서 이런 식으로 결정을 내리면 어려워지지 않겠냐 이런 얘기요.
네. 근데 판사도 그렇고 검사도 그렇고요.
네.
일부 그렇게 뭐 권력의 해바라기 노릇을 하는 사람도 물론 있지만 이 전문가 집단으로서의 자존심이 있거든요.
네.
그리고 자기 나름대로의 원칙과 기준이 있습니다.
아,
그게 흐트러지면 뭐 이렇게 당장 엉뚱한 결정하고 욕먹게 되는 거예요.
네.
그게 쌓이지 않으면 그 판검사 제대로 할 수가 없거든요.
어. 아, 네.
그래서 아무리 뭐 대법원장이나 청와대 민주당에서 압력을 넣더라도 자기 원칙과 기준을 무너뜨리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아니,
당장 그 명재권 판사가 어제 조권에 대한 구속영장 기각을 하니까 지금 경북대 로스쿨의 교수로 계신 이순영 교수님인가요?
네. 네.
그분이 자기가 서울중앙지방법원 2004년 그러니까 노무현 정부 때 영장전담 판사 하면서 그때 그 소위 당시 노무현 정부의 부속실장이 뭐 기업으로부터 3억 원 받아서 영장 청구된 사건 꼭 좀 기각해 달라고 부탁이 들어왔는데 그거 거절하고 자기가 발부했다.
네. 음. 음.
뭐 이런 그 기고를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다음날 바로 그 권양숙 여사가 부속실장 구속돼갖고 대성통곡을 했다는 기사가 났더라.
네, 네. 음. 아하.
뭐 그러니까 뭐 그 돈이 뭐 어디로 갔겠어요. 뭐 그런 관계인데 어쨌든 아무리 압력이나 청탁이 들어와도 자기 원칙과 기준을 지키는 사람이
음.
네.
있거든요. 없지 않아요.
아하.
그게 한 명도 안 남아있으면 대한민국은 벌써 망한 거죠.
그러면 이제 조국과 정경심의 그 구속이라든지 구속영장 실질심사라든지 아니면 재판에 가서는 의로운 판사들이 많이 나서서 제대로 된 재판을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간다, 이렇게 보시는 거군요.
다는 아니지만 분명히 정의를 추구하는 판사와 검사가 아직은 남아있습니다.
아하.
문재인 독재 정권 하에서도.
아. 야, 그렇군요. 아유, 김용남 변호사처럼 그렇게 되기를 한번 기대해 보죠. 네, 오늘 바쁘신데, 네네, 말씀하세요.
아니, 그리고 잠깐만.
네, 말씀하세요.
저도 그 유튜브 채널 홍보 좀 해야죠.
아, 예, 말씀하세요.
이봉규 TV.
예, 김용남 TV, 예, 말씀하세요.
김용남의 용방불패 TV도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용감한 방송은 문재인 독재 정권에 절대 지지 않는다. 용방불패 TV 여러분 많은 구독과 시청을 부탁드립니다.
네. 네, 네, 응원해 주십시오.
<laughs>
김용남 변호사가 하는 용방불패 여러분들 많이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아, 김용남 변호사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김용남 변호사는 그렇게 예측을 했는데 이게 이제 조국이가 이 공수처를 빨리빨리 밀어붙여가지고 공수처법이 패스트트랙으로 통과시켜서 그 핵심 그 재판에 투입될 판사들을 막 압박을 하고 비리를 캐내서 막 그거 가지고 당신 제대로 안 하면 이거 까서 다 집어넣을 거야 이러고 협박을 하면 공수처에서 이 제대로 된 재판이 될 수 있을까? 저는 또 그 걱정도 합니다. 하여튼 이래서 공수처 하려고 그러는 거거든요. 이래서. 아이, 참. 하여튼 김용남 변호사는 그래도 판사 중에서도 의인들이 있으니까 기다려보자는 얘기인데, 자, 그랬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